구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라는 것은 정의부터 알아야 돼요. 공간에서 한 점으로부터 그 한 점이 중심이겠죠, 그죠? 같은 거리, 반지름이지, 그지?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취입니다. 그러니까 원이랑 똑같죠. 원은 평면에서 또는 공간에서 됩니다. 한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취. 물론 원은 이제 평면에서만 하죠, 그죠? 자, 우리 원의 방정식 어떻게 구했어요? 평면에서 중심이 A, B고 반지름이 R이면 원 위에 아무 점이나 잡고 요 점을 x, y라고 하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써서 요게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죠, 그죠? 됐습니까? 중심이랑 원 위의 점 아무거나 그어도 전부 다 얼마 나와야 돼? 반지름 나와야 되잖아. 이거 이제 양변 제곱해서 우리가 원의 방정식으로 외웠죠. 구도 똑같습니다. 공간상에 중심의 좌표가 a, b, c가 있고 구 위의 점이 어디든 있겠죠, 그죠? 근데 어떻게 그어도 반지름이 얼마라고? 전부 다 R인 자취가 구잖아. 그럼 구 위의 점을 x, y, z라고 잡습니다. 그러면 요 두 점 사이의 거리, 원래라면 여기 루트 씌워야 되겠죠, 그죠? 루트 씌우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면 이런 식으로 쭉 나오겠죠, 그죠? 원이랑 하나 더 추가되지. Z 빼기 C의 제곱이 추가돼서 얘가 얼마라고? 반지름 R이라고. 양변 제곱한 식이 이제 요 식입니다. 그러니까 원방이랑 구의 방정식이 Z 부분 추가된 것 빼고는 거의 똑같이 생겼죠, 그죠? 되겠어요? 자, 구의 방정식은 이런 식으로 씁니다. 자, 그러면 다음 내용을 볼게요. 좌표 평면이나 축에 접하는 구래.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평면에서, 평면 좌표에서 원이 x축에 접했대. 그러면 중심이 A, B면 반지름이 뭡니까? B였죠, 그죠? 만약에 밑에 있으면 C, D다. 반지름의 길이는 양수인데 여기 중심좌표 D는 음수니까 이게 마이너스 D, 이런 식으로 Y좌표에 뭐가? 절대값이, 여기 절대값 씌워도 됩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D 또는 절대값 D 이렇게 해도 됩니다. 여기선 D가 음수니까. 어쨌든 X축에 접하면 요 길이가 반지름 길이니까 Y좌표의 절대값이 그냥 반지름 길이였잖아. 이것도 똑같습니다. 자, 처음에 좌표 평면에 접하는 구, 처음에 XY 평면에 접한대. 그러니까 어떤 구가 있는데 XY 평면에 접한다는 얘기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기가 XY 평면이야. 옆에서 봐서 선으로 보이는 것 뿐이야. 그럼 Z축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겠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면 구가 XY 평면에 접하면 이런 식으로 올려져 있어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 분명히 좌표가 있을 겁니다. 중심의 좌표가. 근데 접하니까 요 길이가 여기 중심의 무슨 좌표랑? Z좌표랑 절대값이 같아야 된다고요. 그래서 절대값도 표시해도 되지만 여기 보면 알겠지만 Z좌표가 반지름 있으면 반지름이 Z좌표의 플러스 마이너스 값이랑 똑같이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아, 쌤 반대로 얘기했죠. 반지름 값에 플러스 마이너스 붙인 게 중심의 Z좌표 플러스 마이너스 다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 있으면 A, B, R로 나오는 거고 양수니까, 그죠? 반지름은 항상 양수 R이니까 XY 평면 아래쪽에서 접하면 중심좌표가 여기 길이는 R이지만 Z좌표가 밑으로 내려가잖아. 그러니까 A, B, 마이너스 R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되겠어요? 그러니까 표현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YZ 평면에 접하면 반지름 길이가 여기 X값이랑 절대값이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ZX 평면에 접하면 반지름 길이랑 중심의 Y좌표 절대값이랑 똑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동시에 접하면 XY 평면, YZ 평면에 동시에 접하면 마찬가지로 위에 거 두 개 합치면 돼요. 반지름 길이가 중심의 Y좌표 요거 때문에 Y좌표 요거 때문에 여기 뭔가 쌤 잘못 설명했죠. XY 평면에 접하니까 이것 때문에 Z좌표, YZ 평면에 접하니까 요것 때문에 X좌표인데 여기 뭐가 이상하게 됐다니 오타네요. 그죠? 여기가 이거 두 개가 일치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고쳐야 될까? 우리가 아예 고쳐보자. 밑에 거 쭉쭉 꺼. XY 평면이랑 YZ 평면에 동시에 접하는 구는 반지름이 R이라고 하면은 자, X 중심, Y 중심, Z 중심이 있겠죠. 그죠? XY 평면에 접하려면 위에 봐. Z 요쪽이 중심의 Z 쪽이 반지름이랑 같아야 돼. 그 다음에 YZ 평면에 접하니까 X 쪽이 중심 좌표가 플러스 마이너스 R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Y 쪽은 R이랑 전혀 관계가 없겠죠. 자, 여기서 복호동순 아닙니다. 여기가 플러스 된다고 뒤에 게 플러스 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쪽에는 오른쪽에 접하고 뭐 이쪽에는 왼쪽에 접하고 이쪽에 왼쪽에 접하고 여기 오른쪽에 접하고 평면에 오른쪽 왼쪽에 접하는 게 또는 위아래 접하는 게 막 바뀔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반지름의 절대값이 반지름의 절대값이요. 반지름에 플러스 마이너스 붙인 게 방향에 따라서 중심의 좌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면 하나만 딱 더 해볼게요. 원래대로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X, Y, X, Y. 그 다음에 이거 왜 잘 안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Z. 자, Z. 근데 XZ 평면에 접하긴 접해. 근데 XZ 평면에서 왼쪽, 지금 보기에 왼쪽에 구가 있대요. 그러면 구가 이런 식으로 XZ 평면에 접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반지름의 길이가 R이면 중심의 좌표는 A, 뭐 콤마 요 길이가 얼마입니까? 요 길이가 y좌표, 중심 y좌표랑 똑같죠, 그죠? 근데 지금 y는 이쪽으로 가면 증가하는데 왼쪽에 접하니까 좌표가 뭐겠어요? 음수겠죠. 그러니까 중심의 좌표가 위에 적을게요. 칸이 좁아서 a, 반지름 길이가 r이면 마이너스 r, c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만약에 오른쪽에 있었으면 xz 평면에 접하는데 오른쪽에 있었으면 중심 좌표가 어떻게 된다? 접하니까 요 반지름 길이만큼 요 중심이 y축으로 그만큼 r만큼 나와 있죠, 그죠? 그러니까 뭐 c, d 붙었을까요? d, r, 뭐 f 여기 y좌표만 반지름 길이랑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모든 평면에 동시에 접하면 역시 셋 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축에 접하는 구, 얘는 오히려 좀 편합니다. 지금 그림에 보면은 중심이 A, B, C고 반지름이 R인 구가 있는데 어디 접하고 있게 그렸나요? X축에 접하고 있게 그렸죠. 접하고 있으니까 X축이 구에 접해. 그러면 우리 원에서 접하는 직선은 중심에서 이으면 직각이죠. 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중심에서 접하는 점까지 이으면 여기가 직각이 된다고요. 직각이. 그러면 A, B, C를 어떻게 한 게 X축에 수선을 내린 게 요 접점의 좌표거든요. 그럼 접점의 좌표가 뭡니까? A, 0, 0이죠. 기억나죠? 그죠? 축에 내린 수선의 좌표. 그러면 요 A, 0, 0이 어디 위에 있어요? 9 위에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구의 방정식이 이렇게 생겼으면 X축에 접할 때는 이 A, 0, 0이 9 위에 있으니까 대입을 하면 X에 A, Y에 0, Z에 0을 대입을 하면 성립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가 A 빼기 A 돼서 날아가고 B제곱, C제곱, 즉 이런 식이 성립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Y축, Z축도 차례대로 해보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동시에 접하면, 축에 두 개 동시에 접하면 두 가지가 동시에 성립해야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 X축, Y축에 접하면 요거 두 개가 성립해야 되니까 식을 비교해보면 C제곱, R제곱, C제곱, R제곱 똑같죠? 그죠? 그러면 B제곱이랑 A제곱이 같아야 된다. 즉 절대값 A랑 절대값 B가 같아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구와 평면의 위치관계는 꽤 쉬워요. 뭐 원이랑 직선 위치관계랑 똑같습니다. 안 만난다, 접한다, 두 점에서 만난다. 접하면 접점, 한 점에서 만나고 원에서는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면 여기 교점이 생기고 이렇게 현이 생겼죠. 그죠? 근데 구에서는 입체니까 평면이 안 만나는 경우도 있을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접하면은 여기 한 점에서 딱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 역시 중심이랑 딱 이으면 중심이랑 접점이랑 이은 거랑 평면이랑 직각입니다. 여기서도. 그 다음에 만나면 뭐가 생겨요? 잘라보세요. 구를 이렇게 자르면, 댕강 자르면 뭐가 생겨요? 원이 생기죠. 그죠? 그러니까 항상 교선의 모양은 평면이랑 만나면, 구와 평면이 만나면 교선의 모양은 항상 원입니다. 원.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두 구의 위치관계, 두 원의 위치관계랑 똑같습니다. 만나지 않는다. 그러면 반지름 길이의 합이랑 중심 사이의 거리랑 비교하면 중심 사이의 거리가 더 멀어야겠죠. 그죠? 외접하는 경우 반지름 길이의 합이 중심 사이 거리 합이랑, 중심 사이 거리랑 같은 거. 그 다음에 두 개 만나는 경우, 두 개 만나는 게 아니죠. 교선이 생기는 경우 원, 구끼리 만나면 역시 교선이 이렇게 생깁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서 접하는 경우, 이게 원과 원의 위치관계랑 똑같으니까 옆에 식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쉽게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자, 마지막으로 두 구의 교선을 지나는 구래. 두 구의 교선. 자, 두 구의 교선은 예를 들어 여기 구가 있고 구가 있다. 두 구의 교선은 뭡니까? 뭐가 생긴다고요? 이렇게 원이 생긴다고요. 자, 그러면 이 원을 지나는 새로운 구의 방정식을 구한대. 근데 이 원을 지나는 새로운 구는 지금 이 두 개도 해당되지만 예를 들어서 엄청 크게 이렇게 그려도 이거 지날 수 있죠. 그 다음에 딱 여기 맞춰서 이렇게 그려도 지날 수 있고 구를 여러 개 만들 수 있죠. 그죠? 이거는 자, 구의 방정식을 전개하면 일반적인 형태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아까는 이제 중심과 반지름을 준 꼴이니까 중심 A, B, C일 때 이런 식으로 하고 반지름이 R이면 이렇게 했죠. 그죠? 얘를 전개하면 x제곱, y제곱, z제곱, a, x, y, z 1차식, 그 다음에 남는 a제곱, b제곱, c제곱, r제곱 계산하면은 상수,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됩니다. 그죠? 구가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교선을 지난 세로 구의 방정식 어떻게 했습니까? 처음 거 그대로 적어주고 두 번째 거 뭘로 묶어서? K로 묶어서 적어주면 끝납니다. 는 0으로. 이때 k가 마이너스 1이면, 아직은 안 배웠지만 k가 마이너스 1이면 이렇게 2차 항이 다 사라지고 1차 항끼리만 남죠. 그죠? 그러면 요 구가 완성되는 게 아니고 요 원을 포함하는 평면이 이렇게 방정식이 나옵니다. 이건 이제 나중에 한 번 더 배울 거예요. 자, 이게 뭐랑 똑같냐면 예를 들어 뭐 직선 L1, L2. 자, 직선 L1이 좌표 평면입니다. 아직 공간에서 안 배웠으니까 직선을 좌표 평면에 이렇게 직선이 두 개 있으면 이게 이제 만난다고 칩시다. 그러면 L1, L2를 그었는데 만나면 여기 교점이 생기겠죠. 이 교점을 지난 직선 수도 없이 많잖아. 이렇게 수도 없이 많죠. 그죠? 이것들을 표현하는 방법 배웠죠. 어떻게?
Ax 더하기 by 더하기 c 그대로 적고 뒤에 있는 직선을 k로 묶어서 a-x 더하기 b-y 더하기 c- 괄호 닫고는 0. 이게 요 교점을 지나는 직선 k에 따라 막 달라지겠죠, 그죠? 이거랑 똑같은 방식입니다. 두 구를 한쪽만 k 곱해가지고 연결한 다음에 는 0 해주면은 두 구의 교선이 원인데 그 원을 지나는 구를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